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달래맘입니다. 국화 좀 봐요. 이거 작년에 폈거든요. 작년에 폈는데 원래 또 이렇게 우리 집에는 꽃 피는 게 안 되는데 이렇게 꽃이 잘 폈답니다. 여기 또 다른 색깔의 꽃이 있다요. 여기 예쁘죠? 예쁘게 국화가 폈어요. 아따, 햇살을 이렇게 받고 있는 우리 집 아이들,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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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쌍한 아이들, 그래도 예쁜 아이들 이렇게 있어요. 음, 요거는 어, 까르띠에라는 아이인데요. 우리 여주땡님이 참 좋아하는, 이뻐하는 건데, 요거는 제가 까르띠아 키우는 건데요. 와, 요거는 잎장에 저는 반했어요. 지, 지금은 안으로 속이 다져지면서 잎장이 짧아졌는데, 잎장이 환엽으로 되면서 엄청나게 큰 잎장으로 크고 있던 까르띠에요. 요거는 마틸다고요. 요거는 블루 와이번, 블루 와이번이요. 블루 와이번이 진짜 매력적이에요. 일 년 내내 매력적이에요. 손톱이 여름에도 손톱을 얘는 딱 찍고 있거든요. 매니큐어를 하고 있어요. 여름에도. 여름에도 매니큐어 하고 있는데 겉모습이 너무 예뻐요. 요거는 루나솔라예요. 루나솔라. 이거는 한엽 베개하고요. 요거는 우리 라운다 양마님이 준 서바켄인데 이제 자리 잡아서 잘 크고 있답니다. 와, 사넬 젤리가 크, 잎장이 막 오대빵으로 커갖고 있고, 잎은 엉망하게 다무는데 색깔은 안 들고 있고, 얘는 또 뭐더라? 얘가 얘가 뭐더라? 크리스토브, 크리스토브래요. 아이고 참. 손톱은 예쁘게 이렇게 하고 있는데 매니큐어만 찍고 아직은 색감이 안 들고 있고요. 도테랑에 저렇게 있고, 천송이하고요. 소간지. 요거 치히로가 여기 있는데, 치히로도 여기 라인으로 팍 물이 들거든요. 그러면 엄청 예쁜데 아직 물이 안 들고 있어요. 그리고 요 토스칸엘리도 새파랗게 손톱만 요렇게 지 특유의 손톱만 요래 내고 있고요. 한엽독도는 세엽독도 대가 있고요. 블루, 블루 드래곤, 이 블루 드래곤을 키우기 다 힘들어 하더라고요. 힘들어 하는데 저는 이제 두 개를 키우다가 하나는 누구 선물 주고 하나로 키우고 있는데, 얘는 저면으로 하니까 잘 크더라요. 그리고 어, 뭉크, 뭉크하고 하이, 하이드 소울하고, 여기는 추비바니도 있고요. 음, 여기는 아메스트라가 한 개 더 있는데 요거 키워보려고 큰 분에다 했는데 물을 좀 저면을 해줘야 되겠어요.
아, 달총이도 뿌리 내려가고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또 놀이터가 자구 떼서 줬는데 이렇게 집시가 자구가 엄청 올라오네요. 이쪽에 줄기 목대에서 자구가 네 개? 와따 땅땅하네. 엄청 땅땅하네요. 이쪽 뒤에도 얼굴을 한번 봐야 되는데 뒤쪽으로 누워 있어서 얼굴을 못 봐요. 아이고, 햇빛을 못 보니까 핑크스팟이 지 특유의 아, 피멍을 못 내고 있네요. 못 내고 있어. 하나 엠마스톤 로즈인데 이렇게 있고, 어, 요나스쿨 다 돌덩이 돌덩이 돌덩이. 이거 귀엽지 않나요? 어, 몽블랑 새꾸 요, 요 아주 콩분 요만한 콩분 예쁘죠? 고요. 이건 달총이를 달총님이 주셨는데 요거를 끈 엄청 예쁜 거 왔었는데 꺼내놨는데 요 위에 뭐가 떨어져서 아 얼굴을 이렇게 만들어놔서 미안해 갖고 제가 영상에 못 냈어요. 근데 오늘 찍어보는데 빳빳해요. 자리를 잡아서 아주 빳빳해요. 이거는 헤르티아, 헤르티아가 이렇게, 헤르티아도 파도마 같은 색감이 내는데 묘하게 예뻐요. 그리고 요는 카시오 적금, 누가 얘를 한엽 카시오 적금인데 누가 얘를 이 년을 키웠다 아까 진짜 안 크더니 원래 조금 많이 커서 이제 입장도 두꺼워지고요. 그리고 꼬리아즈, 꼬리아즈는 우리 집 온 지 얼마 안 되죠. 근데 이제 자리를 잡았고요. 어, 얘도 레이첼도 이제 아이고 아이고 레이첼도 이제 자리를 잡아가고요. 얘는 제클린도, 제클린이 뼈당 없이 크기만 커서 야야 크기만 커갖고요. 가의 입장을 다 떼내버렸어요. 제가 원래 이렇게 컸어요. 한 뼘 정도 컸어요. 컸는데 가, 가의 입장을 제가 다 따내버리고 조그맣게 만들어서 새로 우리 집 형태로 키우고 있어요. 근데 지금 자리를 잡아서 아주 땅땅하네요. 땅땅하고. 어, 요 까탈리나 저쪽에 마리아 금이 있는가 하면 요거는 까탈리나고요. 이렇게 또 큰 분에 갈면 얘도 큰, 큰 종자인데 큰 분에 갈면 크게 클 텐데 십 센티미터 분이라서 크게 못 키우고 있고요. 얘는 콩지파치인데 와서 저 아무 짓도 안 하고 심어놨거든요. 심어놨는데 입장이 다 이랬대요. 그날 함께 온 꽃그림님, 꽃그림님도 다른 게 하나 요런 식으로 됐다 하더라고요. 여기 그날 저랑 같이 함께 구매한 건데 그 집에도 그게 뭐더라? 뭐가 요렇게 가에 이게 아마 약해 같다고 그러는데 약을 해서, 근데 송입장이 말짱해서 어, 구매하신 분 모르니까 제가 말씀 안 드렸다 했죠. 그래서 키우고 있어요. 근데 땅땅하게 자리나 잡아서 예뻐요. 예쁘고 여기 술란, 순란이 두 개인데 극과 극이에요. 하나는 저쪽 편에 있는데 빨갛게 물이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물이 또 빠져갖고 이렇게 있어요. 요거는 어, 핑크 바션, 핑크 바션이 있고요. 맞다, 여기 아 나는 이 아이 이클립스는 한 개 더 키우고 싶어. 정말로 예뻐요. 정말로 예뻐. 요 신디는 이따 큰 분에다 좀 갈아줘야 돼서 키워봐야겠어요. 좀 키우게 큰 분에다 갈아줘야 됐어요. 작은 분. 그 루루하고요. 이제 스텔라도요. 자리, 아이고 스텔라 잎장이 왜 이렇게 됐나. 아, 이거를 잎장이 불어먹고 막 이랬네. 아, 엉망진창이 됐네. 키워야지 진짜. 이제 자리를 잡았는데 아, 뿌리가 안 좋아서 새로 폈더니 자리를 잡았는데 잎장이 흉터가 말이 아니네요. 로망하고 레드벨. 이쪽에는 멍슈슈요. 물들면 얘가 해를 제대로 보면 물들면 색감이 진짜 예쁜데 이렇게 하고, 이거는 오렌지, 예, 오렌지 멀로, 그리고 퍼플 피치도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나우렌시스 하고, 아, 이거는 루비도나. 완전 돼지죠. 완전 돼지 루비도나 있고요. 이거는 보라카이가 보라색이 이렇게 들고 있네요. 있고, 이거는 핑크 베라 라고 제스타철하고 바닐라비스. 바닐라비스 얘도 큰 애였는데 제가 웃자라서 다 떼버리고 요 작은 거 하나 이렇게 해서 키우고 있어요. 어느 뭐 팅커벨이 자구를 어떻게 많이 내는지. 얘는 자구 대마왕이에요. 대마왕. 그리고 이제 방울복랑은 색감도 못 내고 햇빛이 부족하니 뭐 햇빛이 눈 뜨다. 요즘은 여기가 우리 집에 앞에 하나를 걸이대를 저쪽으로 가야 될까 봐요. 눈 뜨자마자 해가 없으니까 걸이대를 떼갖고 이쪽으로 데리고 와야 되나 이쪽으로 이렇게 데리고 와야 되나. 참 요새 기로에 쌓였어요. 햇빛이 없으니까. 아침에 이렇게 해 뜰 때 봐야 되는데 열심히 해가 없는데 저쪽에는 해가 싹 들어오더니 또 아침 일찍부터 사라지네요. 여기까지만 해가 딱 있고 사라지네요. 아이고 속상해서 진짜로. 이쪽에는 그래도 해를 촥 보고 있는 모습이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뻐. 저기에 집에 요거를 요 요 요 요거 여기 있어갖고 해가 저걸 확 깨낼 수도 없고, 그죠? 어떡하겠어요. 아따, 애들 학교 간다고 아침에 가고 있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아이고 불쌍한 중생들.